제22대 국회의원을 뽑는 4.10 총선 사전투표가 오늘부터 이틀간 전국 3,565개 사전투표소에서 실시됩니다. 투표 시간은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이며 유권자는 별도 신고 없이 전국 사전투표소 어디에서나 투표할 수 있습니다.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등 신분증을 반드시 지참해야 하며 모바일 신분증의 경우에는 현장에서 앱을 실행해 확인받아야 합니다. 본인이 확인되면 지역구 투표용지와 비례대표 투표용지 총 2장을 받게 됩니다. 만약 자신의 주소지가 아닌 다른 지역에서 투표한다면 회송용 봉투를 추가로 받게 되는데요. 이 경우 기표한 투표지는 반드시 회송용 봉투에 넣고 봉함한 뒤 투표함에 넣으셔야 합니다.